네, 내년 삼월로 예고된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권 주자들의 경쟁도 점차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뉴스초대석, 오늘은 당권 주자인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당 비대위 의결 이후에 전당대회 룰이 당원투표 백 퍼센트로 대표를 선출하고 여론조사는 반영하지 않겠다는 건데 의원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네, 저는 저 민심과 멀어지면 이번 총선에서 힘들어질까 사실 그게 두려워서 어, 이 저 발언을 했습니다. 어, 무슨 뜻이냐면 이번에 우리가 민심을 반영하지 않는데 그게 사실은 역선택 방지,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는 빼고 어, 비당원 우리 국민의힘 지지자만 어, 넣는 겁니다. 근데 그걸 빼겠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어, 윤석열 대통령 경우만 하더라도 우리 당원과 당원은 아니지만 지지자들, 비당원 지지자들이 힘을 합쳐서 대통령을 어, 지지한 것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정권 교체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번 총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총선에서도 이, 어, 이번에 어, 그 선출된 당대표가 이 비당원 지지자들에게 표를 호소해야 될 텐데, 그렇다면 이 선출 과정에서부터 그 목소리가 반영이 되어야 어, 그것이 설득력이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런 점이 우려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어, 그런데 최근 이 발표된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적합도 조사 결과를 보면 유승민 전 의원이 이십칠 퍼센트로 일 위, 또 안철수 의원님은 칠 퍼센트로 뒤를 이으셨는데 이걸 이 국민의힘 지지층만의 응답으로 바꾸면 안 의원님이 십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당원 투표 백 퍼센트의 부정적인 이유는 뭔가요?
네, 뭐 말씀하셨다시피 어, 제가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어, 정말 기대를 해주시고 지금 어, 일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우려를 드리는 말씀은 제 개인적인 유불리에 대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유불리를 떠나서 이 민심을 반영하지 않게 되면 차, 이 전당대회가 사실은 축제의 장이고 그거를 통해서 붐업이 일어나서 우리 당이 좀 더 컨벤션 효과, 그러니까 당이 지지율이 오르는 계기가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오히려 이렇게 민심을 어, 포함을 시키지 않다 보면 어, 국민들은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는 우리만의 축제가 되어버려서 오히려 쪼그라들어 버릴까 봐, 그래서 이 총선에 악영향을 미칠까 봐, 그게 저는 우려스럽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네.
네.
네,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여소야대 국면에서 차기 당대표의 역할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당대표가 되면 우선적으로 풀어야 할 과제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아, 물론 첫 번째는 제가 인수위원장 때 그렸던 국정과제를 실현에 옮기는 것이죠.
네.
근데 그렇기 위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총선에서의 승리입니다. 어, 총선에서 승리하는 당대표의 조건은 저는 세 가지라고 봅니다. 우선 첫 번째는 어, 민주당 대표에 비해서 좀 더 변화를 상징하고 개혁적으로 보여야 어, 국민들의 표를 더 많이 얻었습니다. 그 다음 또 두 번째로는 중도층 내지는 이공삼공 수도권에서 우리가 표를 많이 얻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는 이 공천 갈등을 어, 잘 관리할 수 있는 경험 있는 사람. 어, 저는 지금까지 어, 수많은 선거들을 직접 지휘를 해봤으니까 어, 그런 면에서는 저는 적임자라고 생각하고 또 뭐 룰이 어떻게 바뀌든 저는 승리할 자신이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런데 한편 이 이태원 참사 국정조사와 또 내년도 예산안 처리를 두고 이 여야의 갈등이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심화되고 있는 여야 정쟁 상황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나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아시다시피 어, 우리가 이제 대승적으로 이 국정조사를 수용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실은 민주당에서도 이 예산 처리에 협조를 해주는 것이 어, 그것이 도리인 것이죠. 어, 그것을 막는다는 것은, 그리고 또 그것을 엉뚱하게 오히려 어, 자기들 예산으로 그렇게 어, 저 통과를 시키려고 그렇게 시도한다는 것은 그건 정말 정치 도의에 어긋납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안 의원님은 어제부터 나흘간의 일정으로 대구 경북에서 행보를 이어가고 계신데 당원 그리고 또 지역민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이번 총선 승리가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번에 총선에서 승리하지 못한다면 윤석열 정부는 오 년 내내 식물 정부가 되고 결국은 우리는 정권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정말 중요한 것은 어, 이번 당대표의 기준은 누가 총선에서 한 표라도 더 보태고 승리할 수 있을 것인가. 어, 특히 수도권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난 총선은 사실은 수도권의 패배였거든요. 그래서 어, 수도권에서 저는 목표를 칠십 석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수도권에서 과반을 얻을 수 있는 사람, 어, 그 사람을 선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정말 어, 자신 있고 만약에 저를 선택해 주신다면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은 국민의힘 당권 주자인 안철수 의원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